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녹화 시간 이월 십삼일 오후 열두 시 이십삼 분이고요. 어려운 시장에서의 수익률부터 바로 인증할게요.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유엑스링크, 스테이터스, 에스티피, 솔라나, 퀸텀 등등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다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합등 코인들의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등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어려운 시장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볼 거고요. 차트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보시면 여기 매물대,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 쌓이면서 생긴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이 가로줄들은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쉽게 돌파되지 않는 강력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는 핵심 구간이라는 거죠. 그런데 작년 십일월 말 보시면 사백팔십 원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팔백사십 원까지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하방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하락했는데요. 자, 그리고 사백팔십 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뒤 칠백 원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한 차례 나와 주었습니다. 비록 돌파에 실패하고 다시금 하락했지만 현재는 사백팔십 원 매물대 지지를 한 번 더 받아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처럼 저항받고 내려왔을 때 지지 반등으로 다시 칠백 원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강력한 단기 급등이 나온 것처럼 한 번 더 나올 가능성 매우 높은 거죠. 심지어 지금은 백이십 일 이평선 지지까지 동시에 받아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즉 아래쪽 지지선은 매우 튼튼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은 하락보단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 매우 높다는 것을 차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도 같이 살펴볼게요. 작년 십일월 초부터 쌓여 들어온 대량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하락할 때 빠져나간 거래량은 비교적 훨씬 적은 모습인데요. 이것은 제가 매번 설명드리지만 전형적인 개미털기라는 거죠. 가격이 상승하면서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의도적으로 가격을 하락시켜서 개미들이 겁먹고 올라타지 못하게 만드는 모습이 여러 차례 발생된 것을 차트를 통해 알 수 있고요. 따라서 모든 단서들이 하방 이탈을 부정하고 있고 개미털기도 끝난 지금의 자리가 이때처럼 단기적으로 칠백 원 매물대까지의 단기 급등 수익을 거의 확정적으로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막대한 물량을 매집해둔 세력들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이 매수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팔백사십 원 매물대도 우습게 넘어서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매일 영상에서 증명해드리고 있는데도 이러한 수익 못 챙기고 손실만 발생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정보방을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매일매일 이러한 급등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스텔라 루멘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